자, 안녕하십니까, DOUGONG TV입니다. 자, 오늘 지금 30분입니다. 바로 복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고 자, 중복 사용자 필터링하고 댓글 받습니다. 기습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댓글 수가 지금 13개 밖에 없네요. 항상 저희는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또 할 거니까 영상을 항상 잘 봐주십시오. 시작하겠습니다. 세 분입니다. 세 분.
세 명.
매체 없기 때문에 금방 돌아가겠네요. 자, 소쿠리!
소쿠리.
자, 1번 소쿠리입니다. 다음, 오!
어,
이거 잘못 눌렀다. 이거 뭐야?
자, 두 번째.
자, 힘차게 뛰자. 자, 두 번째, 자, 힘차게 뛰자입니다.
어,
세 번째, 오, 바로 진행이네. 빠르네. 자, 거상비.
상비.
자, 세 분 아주 축하드리고요. 당첨되신 분들은 드릴 척을 바로 날려드리겠습니다. 저 메일 주소로 메일 날려주시고요. 바로 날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